자, 안녕하세요. 가상화폐와 투자 첫걸음 리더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야 될 건요, 이제 대응 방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들이 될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어제자로 해서 미국 주식이랑 코인이 급락이 있었죠. 급락이 있었고 지금은 많이 회복한 상태인데, 역시 BTC로 봤을 때 레이븐 코인은 아주 잘 버티고 그 시기가 지나고 또 상승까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방어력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잠깐 동안 하락이 있었지만은 다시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급격하게 빠진 거, 아무래도 물가지수가 너무 올라가지고 급격하게 빠졌지만은 역시 지지선은 벗어나지 않았다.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전부 다 지금 그 급락 후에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천천히 회복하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아직은 완벽히 디플레이션이 해결됐다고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의 기간 동안은 좀 고통의 시간은 있을 겁니다. 하지만은 그 고통의 시간에 전에 이미 레이븐은 지금 좋은 흐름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어제 260 사토시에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쭉쭉 걸어놨는데요. 갑자기 다 사져 있길래 깜짝 놀랐는데 밑으로 걸어놨던 매수 물량들이 전부 다 사져서 이제 현금 보유가 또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두 가지 움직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채굴하고 있는 채굴 그래픽을 어떻게 해야 될지 레이븐 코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채굴기들을 이더리움에서 레이븐으로 바꾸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총 한 17개 정도의 기계를 21개네요. 21개 채굴장에 맡겨놓은 기계들을 이더리움에서 레이븐으로 옮겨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시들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제 바꿔가지고 천천히 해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격으로는 제가 매수했던 이 채굴기의 가격은 한 1억에서 1억 5천 사이 정도의 양이긴 합니다. 아직 전부 다 전환하진 않았고요. 일부 레이븐, 일부 이더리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대응 방법, 레이븐 코인의 대응 방법을 좀 적어드리면, 먼저 대응 방법. 자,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이더리움 채굴기를 레이븐 채굴기로 바꾸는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일부 260 사토시의 추가 매수, 그 다음에 홀드입니다. 지금은 이런 식으로 대응 방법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븐 채굴기로 바꿨다는 게 좀 핵심이겠죠. 왜냐면 제가 지금 1억 5천 정도 되는 그 양을 옮겼기 때문에 적지 않은 양입니다. 이제 궁극적으로는 <clears throat> 나머지 이더리움의 채굴기도 전부 다 레이븐을 채굴하게 될 겁니다. 현재는 하루에 약 70만원 정도 채굴이 되고 있었는데요. 레이븐으로 옮기게 되면 아무래도 전기세가 좀 더 들어가고 채굴하는 가격은 한 60만원대, 하루에 한 50에서 60만원 정도가 캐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는 저도 이 어려운 그 시기를 극복해야 되는, 채굴기를 돌렸었을 때 극복해야 되는 시기이긴 하지만 레이븐이 거기에 맞게끔 가격이 올라주면서 지금 채산성에 있어서 나쁘지 않거든요. 채산성 오늘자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산성 확인을 해보면요. 3070 Ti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제 이 채굴기 계산하는 것도 이더리움이 아니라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을 기준으로 100%로 보고 계산이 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바뀌어서 적용이 되고 있죠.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950 비트코인의 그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을 보게 되면은 234%. 자, 그 다음으로 레이븐으로 봤었을 때는 기준으로 157%로 굉장히 낮은 상태입니다. 물론 낮지만은 이더리움을 더 이상 캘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옮겨야 되는 거는 필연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더리움이 중지가 되고 나서는 좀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채굴 코인에서는 매력적인 코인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레이븐이 좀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상으로 지금 이더리움 채굴 종료 이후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주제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